발뮤다! <laughs> 감사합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라잇티비 예슬입니다. 짠! 이거 보이시나요? 제가 얼마 전에 발뮤다 가습기 이후로 아, 이 발뮤다 제품이 너무 매력적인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발뮤다 제품을 좀 알아보다가 토스터기가 정말 기가 막히다는 얘기를 듣고 질렀거든요. 와, 근데 이 맛이 그 겉은 그 바사삭 하면서 그 속살이 찢어질 때 그 부드러운 빵이, 아, 이거는 진짜 여러분들도 드셔보셔야 될 것 같아요. 어쨌든 제가 오늘 이걸 들고 온 이유는 아, 저희 회사에 이 맛있는 토스터기가 있으면 제가 더 열심히 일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우리 대표님을 설득하고자 이 무거운 걸 가지고 왔습니다. 몇 명이라고 하셨죠? 다섯 명, 열 명, 아니 아니, 스무 명을 보내도 제가 장담할게요. 혹시 모르니까 그래도 몇 명 이상, 네 명 합시다. 오케이. 자, 좋습니다. 그러면 이 발뮤다 토스터기와 그냥 제가 오랫동안 사용했던 이 토스터기와 블라인드 테스트를 해서 다섯 명 중에 이 네 명이 발뮤다 토스터기를 선택하면 저희 사무실에도 바로 이 발뮤다 토스터기를 사준다고 약속을 하셨으니까 지금 바로 블라인드 테스트 출발해 볼게요. 자, 이제 직원들이 내려오고 있으니까 그 내려오는 동안에 발뮤다 토스터기 사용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. 짠! 일단 먼저 이 오 씨씨 절대컵이 필요한데, 자, 뚜껑을 열어주고요. 시작하기 전에 꼭 이 오 씨씨에 물을 따라줘야 되는데, 자, 따릅니다. 이 발뮤다 토스터기가 되게 좋았던 게 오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여기 되게 세부적으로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, 일반 식빵, 치즈 식빵, 그리고 이게 바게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크로와상, 그리고 세 가지 온도가 조절이 있어서 진짜 오븐처럼 여러 가지 빵을 조리를 할 수 있는데, 여기 윗부분에 보면 사용 가이드가 있어요. 발뮤다 토스터기에서는 그냥 딱딱딱 시키는 대로 하면 정말 리얼, 제가 아까 말했던 진짜 핵맛있는 그 빵을 먹어볼 수 있습니다. 뿐만 아니라 냉동 식빵, 그 죽은 식빵도 이렇게, 이렇게 살린다고 하던데, 냉동을 할 경우에는 어떻게 더 시간을 추가해라는 그 가이드라인까지 있는 게, 와, 이거는 토스터기지만 오븐 역할까지 하는 진짜 똑똑한 상품이 아닐까. 그래서 지금 직원분들이 뭐 다섯 분이 오시던 열 분이 오시던 그 블라인드 테스트 제가 꼭 이길 수 있다고 확신을 합니다. 자, 다 됐으니까 보여드릴게요. 짜잔.
샥, 이거 보이시나요? 보기만 해도 이 바삭바삭할 것 같은 이 느낌. 겉은 바사삭하면서 이 속살, 이 속살을 꼭 찍어주세요. 사사사, 진짜 부드럽게 어, 김 모락모락한데 제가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음, 제 콧구멍 커지는 거 보이시나요? 와. 자, 드디어 체험단이 오셨는데요. 드셔보시고 그냥 바로 나오는 그 느낌 전달해주세요. 네.
음, 바삭해.
되게 바삭바삭한 것 같아요.
다른 빵 한 번 더 드셔보시죠.
이게 좀 더 저는 먹기 좋은 것 같아요.
두 번째 빵돌이 빵순이가 오셨습니다.
첫 번째 먹은 이 빵은 확실히 크런치함이 좀 있고, 두 번째 먹은 식빵은 잼 같은 거 발라 먹으면 그냥 딱 생각나는 그런 식빵 맛.
첫, 첫 번째 게 빵 테두리가 좀 더 부드러워가지고 어, 애기들도 먹기 좋을 것 같고, 두 번째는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맛있는 것 같아요.
자, 이제 두 번째 조가 끝났고요. 아, 제가 지금 중간 투표 결과를 봤는데 아, 굉장히 알 수 없는 결과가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세 번째 조 입장하겠습니다.
A가 약간 겉바속촉에서 촉이 약간 촉촉촉 이런 느낌이라면은 어, B는 약간 겉바속촉, 겉바속촉 이런 느낌이에요. 약간 빵 구조가 이렇게 약간 부서지는 듯한.
그 촉? 빵 구조까지 나오는 혹시 이과신가요?
<laughs> 아니요, 뭔가 네, 네.
<laughs> 이과 아닌데 어, 굉장히 구조적으로 얘기를 하시네요.
음.
일단 A는 약간 바삭함이 좀 덜한 것 같아요. 그리고 B가 조금 더 과자 같은 바삭함이 있는데 손에서도 바삭한 정도가 차이가 나는 것 같아요.
절대 진짜 송각. 네, 알겠습니다. 그럼 바로 투표 <laughs> 시작해 주세요. 자, 그러면 어떤 빵이 맛있었는지 결과를 발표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제 손에 이 여섯 장의 결과지가 우리 대표님의 지갑을 탈탈탈탈탈탈 털 수 있는 정말 운명의 시간이 다가왔는데, 일단은 아까 우리가 처음에 약속할 때는 다섯 명 중에 네 표였잖아요. 근데 반전이 아까 여섯 명이 오셨으니까 네 개? 아니면 다섯 개? 아이, 쿨하게 갑시다. 아니, 보니까 털릴 것 같으세요? 네 명? 역시 알겠습니다. 그러면 저도 중간은 봤는데 마지막까지는 이 결과를 못 봤기 때문에 굉장히 긴장이 되면서 지금 바로 여러분들과 함께 투표 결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뮤다, 발뮤다, 테팔? 어, 갑자기 미소 지으시네요, 대표님. 발뮤다. 자, 지금 이제 두 표가 남았습니다. 지금 두 표가 남았는데요. 그냥 이제 두 개 다 열 필요도 없이 한 표만 더 나오면 전 저희 대표님께 바로 인터넷 직배송으로 발뮤다 토스터를 구입할 예정입니다. 자, 대표님 왼쪽 뽑을까요? 오른쪽 뽑을까요? 왼쪽? 알겠습니다. 대표님의 요청에 의해서 왼쪽을 바로 발표하도록 해보겠습니다. 헉! 발뮤다! <laughs> 감사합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정말 신년 초에 아, 울고 계신 거 아니죠, 대표님? 아, 네. 자, 그렇게 이렇게 해서 정말 남자답게 바로 발뮤다 토스터기 구입하러 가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오늘 이 블라인드 테스트는 발뮤다 토스터기 완승이라고 할 수 있는 승리를 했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. 안녕! 아, 잠깐, 잠깐, 잠깐. 아, 그 궁금한 아이티 제품 많으실 거 아니에요? 지금 쓸까 말까 고민하지 마시고 진짜 레알, 팩 레알, 진짜 저희가 정말 구입해서 리뷰해드릴 테니까 꼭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그럼 이만 저는 가보겠습니다. 안녕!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아, 그 알람 설정도 있던데 그것도 하나 눌러주시면 좋을 것 같다. 그럼 진짜 가겠습니다. 바이!